네, 안녕하세요. 봉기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2강의 미적분 2 2강의 레벨 3 1번 좀 봐볼게요. 자, 여러분들 뭐 극한에서, 지수 극한에서 여러분들 그건 아실 거예요. 큰 수의 계수의 비로 수렴한다. 비로 수렴한다. 요 정도만 체크해 놓으시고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자, 우선 limit x 무한대로 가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15가 있고 3a의 x제곱이 있고 여기 이제 3a 한번 내려야 되겠죠? 똑같이 예쁘게 만들려면 이렇게 미적분 1에서 충분히 연습이 돼 있죠. 이렇게 여기는 5b 하나 내리고 이렇게 5b의 x제곱이다. 문제는 이제 3a가 크냐 5b가 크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3a가 크다면 3a의 계수의 비로 수렴하겠죠. 그러니까 수렴값이 3a분의 15가 수렴값이고 a분의 5가 수렴값인데 이것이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니까 a가 제한적이죠. 그래서 a가 1이 될 수 있고 a가 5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제 주어진 범위에다가 넣어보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b는 없고 여기다 넣어보면 3a, 그러니까 a에다 5를 넣어야죠. 15가 되겠고, 자 5b니까 자 3b 이렇게 b는 1과 2 자연수니까 이렇게. 자, 두 번째, 자, 등호는 여기다 넣어줄까요? 이쪽에다가 5b가 크거나 같을 때, 자 5b가 크거나 같을 때라고 하면 5b의 계수의 비로 수렴합니다. 따라서 자 b분의 3이다. 요게 자연수다. 그러니까 b는 1 하고 b는 3이 되겠더라. 또 넣어보면 되겠죠. 뭐 3a는 그래서 5니까 a는 1밖에 안 되고 3a는 15, a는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5개가 되겠죠. 1, 2, 3, 4, 5. 자, 여기서 6개, 여기서 2개, 자 합쳐서 8개 이렇게 마무리 지어볼게요.